오늘은 철학의 아랍어 이름 팔사파라는 주제로 번역이 만들어낸 새로운 사유의 세계, 그 천년의 여정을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그리스의 필로소피아가 아랍의 사막을 건너 팔사파가 되기까지 이 단어의 여행은 단순한 번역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문명의 경계를 넘어 진리를 다시 쓰는 거대한 모험이었죠. 그렇다면 이 필로소피아가 아랍으로 넘어갈 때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그리스어 필로소피아는 사랑하다라는 뜻의 필레인과 지혜라는 뜻의 소피아가 합쳐진 그 의미를 즉시 알 수 있는 투명한 합성어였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아랍어로 음차되어 팔사파가 되었을 때는 어땠을까요? 아랍어 팔사파는 어원을 분석할 수 없는 외래어였고 피에이치 발음이 F로 바뀌는 등 아랍어의 삼자음 체계에 맞춰 변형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랍인들에게 팔사파는 처음부터 그리스인들의 학문, 즉 외부에서 온 낯선 지혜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출발했습니다. 지혜를 사랑한다는 본래의 의미는 사라지고 낯설고 이국적인 학문이라는 인식이 강했던 거죠. 이러한 번역의 여정 속에서 팔 세기 압바스 왕조가 바그다드에 설립한 대규모 번역기관 지에이치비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후나인 이븐 이스하크와 같은 뛰어난 번역가들은 플라톤의 국가, 아리스토텔레스의 형이상학과 같은 그리스의 고전들을 아랍어로 옮겼습니다. 이 과정에서 흥미로운 역사적 오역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신플라톤주의 철학자인 플로티노스의 저작이 아리스토텔레스 신학이라는 이름으로 번역된 것이죠. 이로 인해 이슬람 철학자들은 아리스토텔레스를 신비주의자로 오해했고, 이는 이성과 신비주의가 결합된 독창적인 이슬람 철학의 씨앗이 되는 예상치 못한 결과를 낳았습니다. 이처럼 팔사파, 즉 철학이 이슬람 세계에 도입되면서 기존의 신학적 전통인 칼람과의 갈등과 조화가 중요한 화두로 떠올랐습니다. 팔사파는 계시와 무관하게 인간의 이성만으로 진리에 도달하려는 그리스적 전통을 따랐습니다. 반면 칼람은 꾸란과 하디스와 같은 계시에서 출발하여 신앙을 합리적으로 방어하려는 시도였죠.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이방의 학문인 팔사파는 과연 이슬람의 신앙 안에서 생존할 수 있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해 초기 이슬람 철학자들은 과감한 답을 제시했습니다. 최초의 아랍 철학자인 알킨디는 그리스 철학과 꾸란, 즉 이성과 신앙은 양립 가능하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진리의 출처가 이방인이든 예언자든 진리 그 자체는 하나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어서 제이의 스승이라 불리며 아리스토텔레스 다음가는 권위를 가졌던 알파라비는 한 걸음 더 나아갔습니다. 그는 철학적 진리와 종교적 계시는 내용적으로는 같지만 표현 방식만 다를 뿐이라고 했습니다. 철학은 개념으로 진리를 말하고 종교는 상상력과 이미지로 진리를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즉, 진리의 원천이 무엇이든 진리는 하나라는 강력한 메시지였습니다.
팔사파의 사상을 집대성하고 완성한 인물은 바로 이븐 시나, 서양에서는 아비첸나로 알려진 철학자입니다. 그의 철학의 핵심에는 필연적 존재와 가능적 존재의 개념이 있습니다. 필연적 존재는 자신의 본질상 존재할 수밖에 없는 것, 즉 신을 의미합니다. 반면 가능적 존재는 존재할 수도 하지 않을 수도 있는 것, 즉 피조물인 세계를 말합니다. 이븐 시나는 모든 가능적 존재는 필연적 존재로부터 유출, 즉 흘러나와야만 비로소 존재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이는 신으로부터 세계가 단계적으로 창조되는 과정을 설명하는 유출론으로 이어집니다. 그의 주요 저서인 치유의 선은 논리학, 자연학, 형이상학을 아우르는 거대한 체계로 이슬람 철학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븐 시나의 철학은 강력한 반론에 부딪혔습니다. 이슬람 신학자 알가잘리가 자신의 저서 철학자들의 모순에서 반격에 나선 것이었습니다. 알가잘리는 인과율에 대한 근본적인 도전을 제시했습니다. 예를 들어 불이 솜에 닿을 때 솜이 타는 것은 불의 본성 때문이 아니라 신이 그때마다 솜이 타도록 행동, 즉 창조했기 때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신의 절대적인 자유와 전능한 의지를 강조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즉, 신은 솜을 태우지 않는다는 이 말은 자연의 필연성을 부정하고 기적을 옹호하는 것이었죠. 놀랍게도 이는 데이비드 흄보다 오백 년 앞선 통찰이었다고 평가되기도 합니다. 알가잘리의 이러한 비판에 맞서 팔사파를 변호한 인물이 바로 이븐 루시드, 서양에서는 아베로에스로 알려진 철학자입니다. 그는 꾸란이 우리에게 사유하라고 명령했으니 철학은 바로 신의 명령을 수행하는 것이라고 역설했습니다. 이븐 루시드는 진리는 하나이지만 듣는 사람의 능력과 지성에 따라 다르게 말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철학자에게는 순수 이성에 기반한 논증적 표현을, 신학자에게는 교리를 방어하는 변증적 표현을, 그리고 일반 대중에게는 이야기나 비유를 활용한 수사학적 표현을 사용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이는 모순의 모순을 통해 진리를 다양한 방식으로 전달하려는 시도였죠. 이처럼 이슬람 세계에서 치열하게 전개되던 팔사파는 십이 세기에서 십삼 세기에 걸쳐 유럽으로 건너가 새로운 역사를 쓰게 됩니다. 십자군 전쟁과 레콩키스타를 통해 아랍 세계의 지식이 유럽으로 유입되면서 대규모 번역 운동이 일어났고, 이븐 시나는 아비첸나로, 이븐 루시드는 아베로에스로 이름이 라틴어화되었습니다. 이들의 저작은 당시 유럽 대학의 필수 교재가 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십삼 세기 이후 팔사파는 이슬람 세계에서 신학교 중심의 교육이 강화되면서 점차 쇠퇴의 길을 걷게 됩니다. 이슬람의 황혼이 유럽의 여명으로 이어진 것이죠. 이슬람 철학자들의 유산은 유럽 중세 스콜라 철학의 거장 토마스 아퀴나스에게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븐 시나의 의학정전은 무려 십칠 세기까지 유럽 의대의 교과서로 사용되었고, 파리 대학에서는 아랍어에서 번역된 텍스트를 두고 격렬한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아퀴나스는 그의 역작 신학대전을 통해 철학은 신학의 시녀라는 명제 아래 이성과 신앙의 조화를 추구했습니다. 이는 앞서 알파라비와 이븐 루시드가 이성과 계시를 조화시키려 했던 바로 그 길을 유럽의 문맥에서 다시 걸었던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슬람 철학의 영향은 때로는 위험한 유산으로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특히 라틴 아베로에스주의는 유럽의 신학적 전통에 큰 도전을 제기했습니다. 일부 학자들이 이븐 루시드의 사상을 급진적으로 해석하여 신학적으로는 거짓이어도 철학적으로는 참일 수 있다는 이중 진리론을 주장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천이백칠십칠 년 파리 대주교 에티엔 탕피에는 이백십구 개 명제를 이단으로 규정하며 단죄했는데, 그중 상당수가 팔사파의 핵심 주장들이었습니다. 이는 지적 자유를 억압하려는 시도였지만 역설적으로 이 갈등은 기존 권위에 대한 도전을 가능케 하여 근대 과학과 사유의 탄생을 자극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필로소피아가 아랍을 거쳐 팔사파가 되고 다시 라틴어를 통해 현대의 철학으로 이어지는 이 과정은 언어의 순환이자 사유의 확장을 보여줍니다. 단어는 국경을 넘을 때마다 원래의 뜻을 잃거나 변형되기도 했지만 새로운 문맥을 잇고 재창조되었습니다. 이처럼 이방성, 즉 낯선 지식과 사상이 유입되는 것이야말로 사상을 풍요롭게 만든 원동력이었습니다. 오늘날 아랍어 팔사파는 여전히 그 역사적 이질성을 간직하고 있으며, 이는 철학이 어떻게 문명 간의 대화를 통해 성장하는지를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입니다. 결국 서로 다른 문명이 진리를 구하는 법은 다양하다는 것을 우리는 중세의 철학적 여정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진리는 하나지만 그곳에 이르는 길은 언어와 문화의 수만큼이나 다채로웠습니다. 중세의 이슬람 철학자들은 아리스토텔레스를 읽으면서도 꾸란을 놓지 않았고, 유럽의 스콜라 학자들은 이븐 시나의 저작을 연구하면서도 성서를 따랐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길을 통해 진리를 탐구했던 중세의 지적 모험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큰 울림을 줍니다.